세상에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 샷건만 써서 치킨 먹기입니다.
한 명 있다. 한 명밖에 없네.
나 밑에 나 여기, 나 여기 절벽 쪽 집 갈게.
어, 한 명밖에 없네. 한 명 누가 잡을래요?
네, 근데 저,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버려. 어차피 상관없어.
어, 어차피 제대로는 한참 걸리겠다. 나 일단 여기 이 집.
나 이제 음,
파쿠르, 파쿠르 저요.
어, 안 들려?
음, 멀긴 했어요.
안 들렸어. 뭐야, 여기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스.
야, 저 뒷집도 아무것도 없다. 니 바로 옆집. 밖으로 나와.
아, 네, 아, 형, 여기 뭐가, 뭐야 이거? 윈체스터.
야, 뭐야 여기.
아니, 떨어져도 이런 데를 떨어져.
아, 뭐야? 아, 못 털었다고 집이 나와줘. 아니, 어이가 없네.
왜 다들 어, 억까당하고 있습니까?
아, 아니, <laughs>
괜찮아, 여기 여기 이 층이야. 여기 이 층이야. 하나 있겠지. 하나 있겠지.
아니 아무것도 없네.
왜?
파밍 끝. Sawed-off 하나 끝.
오케이, 파밍 끝. 펌프
그래도 펌, 펌프가 어디냐, 진짜.
소드 하나, sawed-off 하나 끝.
없어. 다음에 이제 없어. 끝이야. 진짜 없어.
아, 이거. 아니, 근데 여기 집이 많아, 홍시야.
아, 그래?
가는 중.
저기는 끝났어, 준뽀야. <laughs> 저기는 끝났어.
음, 아무것도 없어 그냥. 우리 가야 돼.
끝났어, 저기는.
아니, 여기 집 많다니까, 얘들아. 일단 일단 와봐.
저기 다 털었지 않았어요?
아니야, 다 안 털었어.
응, 가야 돼.
근데 자기장이 가깝네.
다 안 털었어. 다 안 털었어.
근데
사배율 있네.
야,
이야, 진짜 너무한다, 진짜로.
깨끗하다. 형, 집이 많, 집이 많다면서요.
없어, 없어, 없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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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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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집은 많아.
갑시다 이제.
가요, 없어요.
Sawed-off 하나 들고 다 싸우러 가.
얘들아, 총 하나씩은 있, 있지?
네, 펌프 있어요.
Sawed-off 있어요.
나 펌프 하나 있다. 탄이, 아유, 탄은 뭐 알바 아니고.
타는 뭐.
이거 어차피 존버, 알죠?
Sawed-off 하나.
샷건은 그냥
네.
존버.
존버입니다. 사실상.
어, 앞에 집 있다. 집감, 앞에 집감. 뭐야, 다들 왜 글로, 아, 다들 그냥 자기장 인하려고?
아, 근데 준, 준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너무 멀리 가, 너.
차 있었지 않았어, 우리?
난 그냥 앞만 보고 가고 있었는데.
없어요.
차 없어요.
아, 차가 없었어?
네, 없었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지.
앞에 창고 있거든요?
에라이, 씨.
일단 조심해볼게요. 여기 좀 약간 대도시여가지고. 없는데? 어디, 어디 있어?
붙을게. 삼백이십 담벼락. 이렇게 나가자마자 보일 거야. 이 도로에 있어, 도로 위에.
도로 위에 있다.
돌았다. 돌아갔다, 돌아갔다. 요 앞에 있었어. 요 담벼락에 숨어 있었어.
어, 그래?
어, 이러면 이 근처에 있다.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싸우면 지지 않을까, 우리? 한 명이긴 하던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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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을 가져.
나 sawed-off야.
나 펌프 줄까?
개봐야.
펌프 줘?
멈춰봐.
어, 잠깐만, 여기 사운드.
어, 안에 사람, 안에 사람, 안에 사람. 이 집 안에 사람. 이 층.
지금 이 층, 이 층, 지금 이 층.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펌프 줘봐, 펌프 줘봐.
자, 가져가.
어, 담벼락 오지 마요.
아야야. 나, 나한테 떨어. 빨리 가주세요.
네.
예.
야, 근데 연료가 없다?
어, 맞네? 아이씨.
아까, 아, 아까 연료통 왜 터뜨렸지?
아, <laughs> 진짜. 아, 근데 이분도 운전 좀 스펙타클하게 하시네.
아니, 뭐야. 어?
어, 아, 어?
아니, 아니 아저씨.
굳이?
부서, 부서지는 겁니다 저거.
잠깐만, 기름 없다.
예.
아, 퍼졌다.
아.
아씨, 퍼졌다.
이렇게 가자. 이렇게 내리막길을 이용해서.
아니 잠깐만, 걸어가는 게 더, 아니 걸어가는 게 더,
<laughs>
<laughs> 아, 빠르잖아요 충분히.
아니 걸어가는 게 더.
지금 얼마나 빨라요.
아니야. 아니야, 걸어가는 것보다 빨라. 걸어가는 것보다. 이젠 내리자.
이제
아 진짜 미치겠다. 농가 한번 털어보죠 저희.
백 퍼센트 사람 있을 텐데 저런 농가에.
그러니까 이제 쏘고 아이템을 취득한다.
천천히 갑시다. 같이, 같이, 같이 가요, 같이.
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근접전에 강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연막 많이 주웠어. 나 연막 두 개.
저희는 마지막 자기장에서 제일 유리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잠깐만, 자기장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삼 번 집 들어갈까요 그냥? 삼 번 집 들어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뒤쪽으로 가자, 뒤쪽으로.
야, 소리.
소리요?
비행기 소리요.
아, 비행, 아예, 아예, 자꾸, <laughs> 아, 형님.
비행기 소리.
그 앞에 주어를, 아니, 주어를 붙여주십시오.
아니, 소린 소리잖아.
아, 없어요, 아무것도 여기. 에, 형, 나와, 나와주세요.
네, 네.
네네. <laughs> 예? 아니, 어, 형? <laughs> 아니, 나와주세요.
<laughs>
<laughs> 오케이. 아, 스르륵 먹고 싶어. 아, 스르륵 있다. 어, 차 소리.
아, 차 소리, 차 소리.
아까 그 차 다시 돌아오나? 아닌데? 사라졌어, 다시. 사운드 사라졌어.
집에 존버 타죠 그냥? 이거 삼 번 자기장 걸치는데.
나란 남자, 존버를 모르는 남자. 여기 일단은 다음 자기장 보고 가도 될 거, 가야 돼요. 어, 잘, 다 가야 돼.
가자.
이야, 씨. 어, 차! 차 지나간다.
차 앞에 전방에 지나갔다. 삼백사십오.
어, 봤어, 봤어.
오케이.
이 집에 일단은 들어가요, 이 집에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총 준비해요. 저희가 이겨요. 집 들어가는 싸움은.
야, 그럼 기다려봐. 저기 앞에 보프라, 보프라기? 저거 보프라기 뭐야? 저기 앞에서 기다려요, 되게.
지푸라기요, 지푸라기.
볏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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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볏집.
볏집.
볏, 볏집 아닌가?
헤이요, 헤이. 헤이, 헤이!
회의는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갑시다, 갑시다. 어, 차 소리.
어, 차 소리.
이쪽이다. 이쪽에서 온다.
저기 보이지?
아까 오나 보다.
이쪽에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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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 이쪽, 형, 이쪽으로, 이쪽으로.
멈췄어, 멈췄어. 가자, 가자!
갈 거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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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진!
가자, 가자, 가자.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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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길리, 앞에 길리.
아, 두 대 맞췄어, 두 대 맞췄어, 두 대 맞췄어. 돌아간다, 또 돌아간다.
어디야, 어디?
두 대 맞췄어, 두 대 맞췄어.
어디가, 어디가? 아, 깜짝. 아, 나 팀 킬 했네. 아, 그중에, 아, 죄송합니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아, 더 있다고, 더 있다고?
없나? 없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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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깜짝, 깜짝아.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나 살려줘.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그러자 너 몸빵으로 맞았다.
와, 나 깜짝 놀랐네. 어디 갔나 싶었네. 와.
와, 나, 나, 나 왜 죽은가 했어.
아, 저 팀 킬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죄송해요.
그니까.
아, 죄송해요.
저 혹시
죄송해요.
어이가 없네.
저 갑바랑 다 죽었는데 이거 좀 파밍 좀 할게요.
저거 먹어봐. 근데 내가 몸통을 쌌어. 몸통을 싸서 갑바 없을 수도 있어.
아, 나 개세게 맞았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갑바 몇이야?
왜, 왜, 왜?
오, 삼렙 가방. 아, 삼렙 가방에 삼뚝.
길리 입어야지. 랄랄라.
와, 나
<laughs>
야, 뭐.
몸통만 개, 몸통만 개세게 맞았어.
형 이거 어때요? 제 신상이에요.
야, 얘 완전 그건데? 고라니였는데? 아니, 황고였는데?
어 그러니까 차 소리 근데. 우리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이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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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앞에 돌 앞에 돌이랑 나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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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셋.
어 둘. 봤어 봤어 봤어. 나무에 삼백사십 나무에 한 명.
삼백삼십 나무?
삼백사십 나무. 퀵마커 보세요.
가는 중, 가는 중.
봤다, 봤다, 봤다.
저 길리라 접근 중.
아니, 근처에 사람 있는데, 이거?
일단은 in해 in해봐 in해봐.
근처에 사람, 근처에 사람, 근처에 사람, 형 찾아.
일단, 일단.
장전 소리 났어요. 장전 소리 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거기 거기 알아서 처리해. 나 저거 처리하고 올게.
나야. 장전 내가 있는데, 방금?
네? 한 명 남았는데, 그러면?
어 저거 한 명 남았다.
끝났다. 어, 가자, 가자, 가자. 돌진. 어.
가자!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뭐, 일단, 일단 뭉쳐, 일단 뭉쳐, 일단 뭉쳐.
일단 뭉쳐. 일단 자기장, 일단 자기장인.
어디야?
일단 자기장인.
자기장 in하러 가는 중.
야, 어디야?
모르겠어요. 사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총소리 나잖아, 이거. 소음기 소리 나는데?
난 거, 난 거 같아, 나.
에? 아, 형, 형인 것 같다고요?
아, 그러니까, 나를 본 거 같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소음기 소리 나는데? 소음기 소리 나.
그러니까.
아, 난다, 난다. 총소리 난다.
어, 그니까, 그니까, 난다, 난다, 난다. 아, 저건가?
나 맞았어.
저건가? 아닌데?
어, 야, 야, 홍시야, 있자, 있자, 좁히자, 좁히자. 나무로, 나무로, 나무로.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잠깐만, 저 피 좀 닦을게요.
일단 나무로, 일단 나무로.
아, 잠깐만, 저 능선인 것
정면,
야, 어.
같은데?
정면! 이백오십 언덕 위, 언덕 위.
맞지, 맞지. 능선이, 능선이. 아, 보인다, 보인다. 다시야.
어, 능선이 맞아.
차, 차, 차. 차 옆에, 차 옆에. 보이죠? 차 위쪽에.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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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좁혀, 좁혀.
가자, 나 연막 불고 가는 중.
좁혀, 좁혀.
어그로 끌게. 연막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옆으로. 옆치기 할게, 내가. 자강형 따라와야죠.
나 올라왔어. 나 왔어.
어.
올라가자. 싸우자.
연막 뿌리는 중, 연막 뿌리는 중, 연막 뿌리는 중.
어그로, 어그로. 나 이제 가는 중. 양각 바꿔, 바꿔, 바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니,
야, 진짜.
이거지.
오.
이거지?
나이스!
아, 쉽잖아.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쿠쿠루 삥뽕 빵뽕 짬뽕 짜장면 짬짜면. 끝.